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육일 이 아침에 동네 한 바퀴 또 돌아봅니다. 여기는 소째고개에서 오천을 넘어가는 고개 마루턱에 어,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집을 지어가지고 동네를 잘 이루었습니다. 우측 좌측 할 것 없이 음, 집들을 좋게 지어가지고 동네를 잘 이루었습니다. 어, 여기는 좌측에 어, 주차장이, 큰 주차장이 있습니다. 어, 쭈꾸미철에 이 주차장이 꽉 차는데 지금은 텅 비어 있습니다. 형제공업사가 있고요. 스프링톱이라는 또 커피숍이 있네요. 좌측에는 어, 행복 나눔터가 있고 어, 오천면 행정복지센터가 있습니다. 면사무소지요. 우측에는 옛날 헌집들이 그대로 있고요. 우측에는 발전이 안 됐는데 좌측에는 오천 주민 자치센터가 있습니다. 주민자치센터. 주민자치센터 안에는 또한 오천체육관이 있습니다. 오천체육관. 그리고 헌집이 하나 있는데 어, 자유마을에 한참 잘 나오셨던 김동근 씨 집입니다. 그리고 오천 수영 오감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야외 음악당이 있고요. 주차장도 넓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운동시설도 있고요. 어, 고향 슈퍼가 있네요. 고향 슈퍼. 그리고 정면에는 어, 오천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오천초등학교. 제가 이 오천초등학교를 나왔습니다.
역사가 오래됐습니다. 음, 음, 좌측에는, 좌측에는 지금 우체국을 짓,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천 농협이 있고요. 오천 하나, 농협 하나로 마트가 있고, 우측에는 또한 어, 주차장이 있으면서 어, 오천 파출소가 있습니다. 세븐일레븐이 있고요. 여기가 오천 버스 정류장이에요. 옛날 오시내 버스 정류장. 좌측으로 가면 호남정유가 있었는데 지금 호남정유가 없습니다. 여기가 오천 면내입니다. 여기가 오천 면내. 어, 아는 형님이 앉아있네. 어, 좌측으로 가면은 이제 영보리를 가는 곳이고, 곧장 나가면은 오천항 여객선 대합실이 있습니다. 어, 우측으로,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은 충청 수영성이 있고요. 음, 바람 한 점 없고, 새벽에는 비가 엄청 왔는데 지금은 멎었습니다. 지금은 멎어가지고, 어, 지금은 멎어가지고, 어, 지금 비는 안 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오천항 옛 여객터미널입니다. 참 조용하네요. 잔잔하니 바람 한 점 없습니다. 음. 배들이 정박되어 있는 모습. 아, 아니구나. 아, 끌배가, 끌배가, 음, 뭐 고치기 위해서 며칠 전부터 여기에 정박되어 있습니다. 배에 엔진을 내리는 것 같더라고요. 건너편에는 오천 북항 천북이라고 하죠. 천북. 옛날에는 홍성군 천북면이었었는데 지금은 보령시 천북면입니다. 아, 오천항, 오천항에 배들이 정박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전방에 보이는 건물은 쭉 일 호서부터 구 호까지 회센터가 있는 곳이고요. 오천항에서 바라본, 바라본 오천면내. 여기는 여객선 대합실에서 바라본 충청수영성. 충청수영성. 우측에는 청해 회수산집이 있습니다. 금방 비가 올 것 같아요. 컴컴합니다. 새벽에도 비가 많이 왔는데 비가 멎어가지고 음, 햇빛이 났었는데 지금 또 캄캄합니다. 비가 올 듯합니다. 어, 끌배라는 배 수리하는 현장에 왔습니다. 전방에 보이는 배가 어, 엘엔지의 배, 엘엔지 배, 어, 배들이 정착할 때, 댈 때, 어, 어, 스크루를 돌리지 않고 어, 이 배가 끌어서 대고자 하는, 정착, 정박하고자 하는 곳에 대들이, 대주는 배가 이 끌배입니다. 멀리 오서산이 보입니다. 오서산, 오서산 높이가 몇, 몇 미터라겠습니까? 퀴즈입니다. 퀴즈.
오수산 높이가 몇 미터입니까? 퀴즈입니다. 퀴즈. 음, 배에 오르내리고 할 수 있는 것을 잘 만들어 놨어요. 쭉 타고 가가지고 저 뒤에서 배에 타고 내릴 수 있도록 만들어졌어요. 어, 배들이 삼 열, 사 열 정도로 쫙 돼 있네요. 어, 멀리는 오천, 천북간 이렇게 지방이 보이는데 수문도 보입니다. 앞에 높게 보이는 것은 충청 수영성입니다. 동네 한 바퀴 돌아봅니다. 동네 한 바퀴, 동네 한 바퀴. 농배 주차장에서 나갑니다. 좌측에는 충청 수영성에 오는 모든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저 위에도 주차장이 있는데 어, 여기에서도 어, 주차가 가능한 것입니다. 여기는 충청 수영성 올라가는 동백꽃 필 무렵 영화 촬영을 하는 곳입니다. 동백꽃 필 무렵. 예, 충청 수영성 어, 입구 문이 잘 보입니다. 음. 음. 충청 수영성, 충청 수영성. 여기서 어, 동백꽃 필 무렵 영화 촬영을 했던 곳입니다. 어, 바로 보이는 것은 오천 파출소.
좌측에는 오천 파출소, 우측에는 오천 소방서가 있고, 우측에는 공중화장실이 있습니다. 부동산이 있네요. 오천 부동산. 아까 같은 코스입니다. 좌측에는 서광반점이 있고 덕수민박이 있습니다. 오천 슈퍼가 있고요. 좌측으로 가면은 영보리를 가는 곳입니다. 영보리. 돼지국밥. 아, 오천에서 제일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완산골이 있고 오천 바다식당이 있고요. 형제철물점이 있고요. 막고울 식당이 있고요. 하나식당이 있습니다. 키조개 하나식당, 대구식당이 있고요. 대식당이 있고 명군의 민박이 있고요. <laughs> 참 재밌다. <laughs> 경아슈퍼가 있고요. 어, 또 홍준의 치킨오프가 있습니다. 오뚜기 식당이 있고요. 재밌다. 경아슈퍼 옆에 오뚜기 식당, 홍준의 치킨집이 있고요. 낚시마트가 있고, 아, 여기는 또 아주 음, 돈이 많은 사람들이 임대, 아니 건물을 쳐가지고 자리 잡은 곳이에요. 어, 좌측에 오천 청년회가 있네. 또 일일 주차 만원, 별이네 민박, 우측에는 또 민박이 있고 낚시가, 등대 낚시가 있고, 좌측에는 오천 건강원이 있습니다. 아, 이 고개 또 얘기할까요? 홍주골이라는 고개인데요. 얼마나 높았었는지 학교 다닐 때 오천 구세군 교회가 있네요. 이 고개가 얼마나 높았었는지 참, 이 고개를 한번 여름에 넘으려면은 그냥 고무신 신고 다니는데 발바닥에서 땀이 나니까 그냥 올라가다 보면은 이 신발에 쪼르륵 벗겨져 가지고 저 밑에 떼굴떼굴 굴러가요. 그러면 그 신발 또 주스러 갑니다. 그리고 또 올라가서 이렇게 가다 보면 또 신발 또 굴러가, 또 내려가. 아휴, 왜 그렇게 이 고개 넘기가 그렇게 어려웠던가. 근데 지금은 차도가 나가지고요, 얼마나 얕은지. 앞에는 연암조선소가 있습니다. 아유, 전에는 저 홍주골이라는 고개가 얼마나 높았는지 한번 학교 가려면 그냥 사경을 헤맸습니다. 사경. 물이 들어오면은 산으로 나무를 잡고 학교를 다니고, 물이 있으면은 자갈밭으로 걸어서 학교를 다녔던 곳이, 여기는 장, 방가시라는 동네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동네입니다. 영보 일이 우리 동네예요. 음. 어, 여기도 지금 이제 뚝을 막아가지고 이렇게 참 좋은데요. 옛날에는 돌뚝 있어가지고 물 있을 때 여기 건너가다 빠지면 떠내려가기도 하고, 아, 그랬던 곳이에요. 물이 들어왔을 때는 좌측 산으로 해가지고 산으로 해서 학교를 다녔던 곳. 물 있으면은 자갈밭으로 해가지고 학교를 다니고, 좌측에는 방가시 패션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해안 드라이브 길이에요. 해안 드라이브 길. 우측에 끌배가 여러 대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낭떠러지가 한 십오 미터 되는 이렇게 언덕진 곳입니다. 어, 우측에는 강이 아니고, 어, 서해 바다입니다. 여기 좌측에는 지금 복고레인으로 땅을 파가지고 뭘 작업을 할 모양인데 참 위치가 좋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곳. 음, 여기는 통계라는 것이, 통계라는 곳인데 참 이것 우리 동네에 어, 조개를 이렇게 바지락을 어, 키워가지고 일 년에 한 번씩 바지락을 캡니다. 어, 여기는 애랑이라는 곳인데 이 외지 사람이 와가지고 집을 잘 져가지고 어, 식당을 잘 이용해가지고 어, 사용하고 있는 곳입니다. 건너편에는 해변항이에요. 제가 학교 다닐 적에는 집이 세 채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삼백 채가 더 되는 그런 어, 해변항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전방에는 육십 킬로미터 규제속도가 표시판이 있네요. 어, 좌측에는 갈매못 순교성지입니다. 여기가 갈망시라는 곳이에요. 어, 저거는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나 보다. 어제도 봤었는데 오늘 또 봤네. 어, 금강조선이 있고요. 어, 갈마마든이라는 염소 요리를 하는 집이 있습니다. 금강조선 입구고요. 어, 이 고개도 성황당이라는 고개인데 엄청 이 고개도 높았어요. 지금은 차가 그냥 올라가니까 그냥, 그냥 악셀도 한번 살짝 밟기만 하면 그냥 올라가는 그냥 홍죽굴 고개입니다. 여기는 항시얘기지만은 여기서 보면은 전방에 굴뚝이 보이는 중부발전, 여기서 야간에 쳐다보면 완전 라스베가스 온 것 같습니다. 네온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라스베가스 이상 가는 네온이 되어 있어요. 동그란 탱크는 어, 가스 탱크입니다. 엘엔지 가스 공장. 잠깐 어, 업로드를 하고 갈 수 있는 시간이 되나 모르겠다. 여기는 우리 동네입니다. 마을회관 앞을 지나갑니다. 마을 앞을 지나갑니다. 여기는 제가 있는 어, 오천소리방송 오천소리계입니다. 오천소리방송 오천소리계.
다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예, 영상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